안녕하세요. 대업에서 반도체 업종과 아이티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임주성입니다. 자, 큐알티 어, 거의 삼 개월 만에 리뷰를 다시 하는 것 같은데 어, 최근에 그 시장에 관련해서 좀 이슈 있는 부분이 있, 있어서 다시 한번 어, 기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어, 현재 반도체 업황과 관련하여서 이 기업에 대한 시장성 그리고 전망성에 대해서 저의 생각과 어, 그리고 관련된 테마가 현재 어떻게 엮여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어, 오늘 영상에서 그러한 어, 내용을 가지고 주된 내용으로 한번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어, 반도체 관련 종목 하여서 반도체 현재는 지금 후공정 관련 기업들이 대부분 좀 주목을 받고 있고 이슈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공정 기업들 중에서도 이제 특히 에이아이 쪽과 관련된 부분들의 기업들의 관심이 많이 있는데, 어, 그래서 어느 때보다 반도체 기업이 지금 이제 산업도 넓고 어, 반도체 안에서도 분야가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각각 기업에 대한 어떤 포지션에 위치를 하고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어, 무엇보다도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러한 사업과 관련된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을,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 어, 현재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부분에서 왜 관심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성을 얼마나 되는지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간략하게 그 기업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자면은, 자, 큐알티 같은 경우는, 어, 주된 사업이 신뢰성 평가, 신뢰성 평가 하는 기업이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신뢰성 평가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반도체와 그리고 전자부품의 품질과 그 다음에 신뢰도를 평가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들, 좀, 어, 일상적인 조건이 아니라 좀 극한의 조건들을 상황에서도 이 제품이, 어, 정상적으로 작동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런 조건들이라고 한다면 뭐 고압, 그 다음에 고온, 그 다음에 습도, 이러한 물리적 부분에 관련해서 충격, 어, 이러한 여러 가지 극한 조건에 노출시켜서 장기간으로 사용을 하고 실험을 해서 평가하는 기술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현재로서는 왜 주-, 중요하냐면, 어, 특히 이 에이아이 관련된 칩 혹은 반도체 부분 때문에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가격 자체가 지금, 어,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어, 실질적으로 제조 과정 중에서, 어, 불량, 그 다음에 수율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는 것이 중요한 화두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어, 신뢰성 평가가 조금 현재로서는 관심을 가지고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 비중도 전체 매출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포지션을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렇다면, 어, 지금 이 기업이 신뢰성 평가를 하고 있고 현재 반도체 시장 상황 속에서도 에이아이 가격이 뛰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화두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 무엇이냐면 국내 유일한 국내 어, 유일한 어, 반도체 신뢰 기업이다. 아, 요 부분이 좀, 좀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합니다. 항상 어, 이 국내 유일, 유일, 유일이라는 단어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어, 항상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 독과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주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힘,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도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이제 본딩 설비를 만드는 기술인데, 이 반도체를 이렇게 수직으로 쌓아서 이 구멍 뚫는 어, 티씨 본더라고 하죠. 어, 그 설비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또 만드는 업체가 한미 반도체다 보니까 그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던 부분인데, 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큐알티 종목도 어, 국내 유일하게 신뢰성 평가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음, 아무래도 제일 시장에서 이슈 받고 있는 부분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인 지피유, 지피유 부분이 시장에서 어, 가장 관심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피유와 관련해서 이 에이치비엠과 함께 티에스엠씨에서 어, CoWoS 이제 패키징을 하죠. 기판 위에 이제 지피유를 올리고 에이치비엠을 쌓고 두 개를 이제 연결해서 패키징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CoWoS라고 하는데, 이 CoWoS 공정에서 이제 발생하는 불량률라고 한다면, 만약에 패키징까지 가서 다 작업을 하고 불량이 나타난다고 한다면 이 로스 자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현재는 여기서 지금 이제 어, 병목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또 나중에 한번 또 달아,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부분 문제점과 함께 때문에 신뢰성 평가하는 게 어, 되게 중요해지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결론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에이치비엠, 지피유 이러한 에이아이 관련 칩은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고, 거기에 관련해서 신뢰성 평가할 수 있는 상장된 기업은 어, 이 큐알티가 유일무이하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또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 이렇게 한, 어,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큰 상승, 어, 폭을 보이게 되는데, 어, 주가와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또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빠지면서 좀 심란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어, 많이, 어, 응원 또 해주시고, 이러면 제가 또 기존에 촬영하고 있는 영상도 있지만 시간을 내서 큐알티, 어, 매일매일 리뷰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